안녕. 오늘은 제가 드디어 5만 기념 큐엔에이를 해볼 건데요. 원래 5만 되자마자 찍고 싶었는데 약간 늦어진 감이 없지 않아 있죠? 아주 아주 열심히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스타 스토리로 두 번 정도 무물 질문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두 번을 합산한 질문들로 한번 추려봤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메모장에 다 적어봤거든요. 우선 첫 번째는 저에 대한 기본 정보들입니다. 일단 제 이름은 채널 이름과 같은 김아린이고, 진짜 가끔 본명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본명 맞고요. 나이는 05년생, 2026년 기준 22살입니다. 그리고 제 생일은 5월 20, 520이고요. 지금 촬영 날짜 기준 생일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만 나이로는 아직 20세입니다. 그리고 스펙도 진짜 진짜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제 스펙은 일단 키는 이건 약간 추정이긴 한데 169cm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몸무게는 아직 공개할 수 없는 그런 몸무게라 비밀로 하도록 하겠고요. 나중에 다이어트가 성공을 한다면 그때 한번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MBTI는 ISTP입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는 쭉 ENTP로 살아왔는데 대학교 가고 20살 때 이후에 했던 검사에서는 모두 ISTP가 나왔었어요. 그리고 가장 애용하는 렌즈 질문이 있었는데요. 저는 늘 같은 렌즈만 끼거든요. 그때 꽂히는 렌즈를 껴요. 그래서 지금 끼고 있는 거는 오렌즈 빅글로이 그레이고요. 그리고 요즘 일본에서 직구한 일본 렌즈가 있거든요. 그것도 요즘 자주 끼고 있어요. 그게 중국 배우이신 쥐징이님을 손민수한 렌즈인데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한때 제가 정말 잘 썼던 렌시스의 샌드 그레이 플러스, 샌드 플러스 그레이? 그것도 있고요. 근데 그거는 안 낀 지는 꽤 됐어요. 그리고 리얼리시 그레이, 오렌지의 리얼리시 그레이도 예쁘답니다. 그렇게 한 4가지 정도 현재 집에 갖고 있어요. 다음은 보정할 때 메이크업 수정을 하느냐에 대한 질문인데 하고요. 메이투로 합니다. 메이투에 있는 메이크업 기능으로 최대한 제가 그날 했던 메이크업 색감과 비슷하게 추가를 해줄 때도 있고, 아니면은 contour 기능에서 이렇게 막 스포이드로 색깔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뽑아서 직접 이렇게 덧칠해주는 경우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메이크업 수정합니다. 메이크업 한 얼굴이나 메이크업이 어떻게 카메라에 잘 담기나요? 근데 사실상 당연한 답변인데 그만큼 진하게 해요, 실제로도. 근데 블러셔 같은 것도 아무리 블러셔를 해도 카메라에 잘 안 잡혀요 하시는 분들은 아마 실제로 저만큼 진하게 하지 않을 거예요. 실제로 봤을 때도 쟤 되게 블러셔 진하게 했네 싶을 정도로 해야 카메라에 잘 나옵니다. 사실 메이크업 수정을 하니까 보정으로 더 진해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다음은 취미생활 질문인데요. 제가 사실 취미생활이라는 게 딱히 없어요. 그냥 쉬는 날이나 어디 나가지 약속 없는 날이면 그냥 침대에 들어 누워가지고 <laughs> 시간을 죽이는 것? 저는 약간 그런 타입인데 요즘 약간 새로 생긴 취미? 요즘 중국 드라마를 보고 있어요. 중국 드라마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드 즐겨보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에 추천 많이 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얼굴형 관리에 대한 질문인데요. 근데 이건 약간 의문인 게 저는 제 얼굴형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콤플렉스라서 얼굴형 관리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 게 감사하면서도 항상 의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얼굴형 관리는 따로 하는 건 없어요. 시술을 해본 적 없고 경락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요즘 시술을 찾아보고 있긴 해요. 뭔가 저는 살이 찌면 여기 신부볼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뭔가 못생겨 보이는 살이 찌는 타입이라서 사실 이건 살을 빼면 되긴 한데 이게 아무리 살을 빼도 이런 못생긴 살은 안 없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신부볼 시술 같은 걸 좀 찾아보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친구가 사각턱 보톡스를 맞았는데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약간 고민 중이긴 합니다. 사각턱 보톡스도. 그리고 풀메하는데 걸리는 시간과 고데기 하는데 걸리는 시간. 일단 저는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하는 걸 좋아해서 되게 넉넉히 시간을 잡고 준비를 하는 타입이거든요. 진짜 타임 어택으로 하면 30분, 3, 40분 만에 끝낼 수 있긴 해요. 그냥 평균치를 냈을 때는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1시간 10분? 속눈썹까지 붙이는 걸로 쳤을 때. 그래서 고데기는 20분? 15분, 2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눈썹 탈색에 대한 질문인데요. 지금은 사실 제가 눈썹 탈색을 안 했거든요. 지금 그냥 브로우 카라만 한 상태인데 제가 한동안 눈썹 탈색을 했었잖아요. 그냥 다이소에 파는 5,000원짜리 블리치 염색약을 썼고요. 그걸로 한 6, 7번 한 것 같아요, 탈색약을. 근데 이제 그걸 다 써가지고 새로 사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샀더니 탈색을 못하고 있습니다. 노란 눈썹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중간중간 확인을 계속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한 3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형제 관계. 오빠가 있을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 맞아요. 오빠 있고 형제 관계는 오빠랑 저밖에 없습니다. 오빠가 있을 것 같이 생겼나요, 제가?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는 건가? 제 친구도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오빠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음식.
이거는 사실 원래 정말 확고했거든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햄버거랑 닭갈비, 샤브샤브 이 세 가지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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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했거든요. 근데 이게 나이가 들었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입맛이 바뀌는 건지 햄버거도 예전만큼은 좋아하지 않고 닭갈비는 여전히 정말 좋아합니다. 샤브샤브도 옛날만큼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요즘은 뭔가 오히려 최애 음식에 마라탕이 들어온 느낌? 닭갈비랑 마라탕. 아주 흔한 음식이죠. 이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학생 때 화장했는지, 그리고 언제 처음 시작을 했는지. 일단 시작한 거는 제대로 화장, 풀 메이크업 기준으로는 중학교 3학년인 것 같아요. 중3 때 시작을 했으니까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 화장을 좀 더 제대로 하기 시작했거든요. 고등학교 다닐 때도 화장을 하는 날 많았어요. 물론 안 하고 생얼로 가는 날도 많았지만 그때 화장이 약간 코덕으로서 화장을 하는 게 너무 좋았고 약간 취미 느낌이었어가지고 학교 다닐 때 화장을 했습니다. 전공이랑 과가 뭐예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거는 무물할 때도 사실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근데 이때까지 약간 답을 제대로 드린 적이 없었어요. 제가 과가 저랑 정말 안 맞기 때문에 <laughs> 그냥 뭔가 그랬어요. 제 전공은 AI 그런 과고요. 처음 뵙는 분들이 스몰 토크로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과가 뭐예요? 항상 예측을 못하세요. 제가 이런 과인지. 그리고 대학도 물어보시는 분, 이 질문엔 없지만 대학 질문도 가끔 있었거든요. 어디 학교냐. 근데 이건 밝힐 생각은 딱히 없고요. 피부 관리 유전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유전 맞는 것 같아요. 사실 제 피부가 좋다는 것도 어릴 때까지는 딱히 못 느꼈거든요. 고등학생 때까지는. 주변 친구들이 많이 말해주니까 너는 복 받은 거다 이러면서, 왜냐면 그땐 한창 약간 여드름 많이 나고 이럴 시기니까 좀 성인 되고 하면서 피부가 그렇게 옛날만큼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남들이랑 똑같이. 근데 세안을 정말 잘해야 돼요, 여러분. 일단 화장을 하고 자본 적이 없어요. 술 마시고 들어와도 화장은 무조건 지우고 잡니다. 그냥 저한테 잘 맞는 스킨케어 해주는 거? 스킨케어 해주고 그냥 뭔가 막 필이 꽂힌 날, 나 오늘 뭔가 관리하고 싶어 <laughs> 하는 날에만 써주고, 팩은 내가 요즘 피부에 너무 소홀해서 뭔가 얼굴이 푸석해진 것 같아 할 때 써줍니다. 뭔가 트러블이 나도 딱히 하는 건 없어요. 그냥 냅둬요. 언젠가 사라지겠지 하면서. 뭔가 도움이 될 만한 답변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피부 관리. 옷 어디서 구매하시나요? 구매하는 곳? 그냥 여러 플랫폼들 있잖아요. 무신사, 29cm, W컨셉, EQL 이런 거? 또 이런 거 맨날 찾아보면 사고, 아니면은 약간 예쁜 옷을 발굴하는 방법은 인스타에 가끔 떠요. 이게 광고로 뜰 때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인플루언서나 연예인분들 입으신 게 뜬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 거기서 딱 내가 이거다 싶은 게 있으면 보통은 태그가 돼 있거든요, 인플루언서분들은. 그렇게 하면서 제가 몰랐던 브랜드를 알게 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많이 보고요. 그렇게 하면서 그런 브랜드에서 많이 구매를 하는 것 같고요. 그냥 똑같아요. 무신사에서도 가끔 많이 사고 29cm에서도 많이 사고, 그리고 자라도 꽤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자라는 주기적으로 구경을 가기 때문에 자라에서 사는 것도 꽤 많아요. 다음은 본인에게 맞는 화장법 찾는 법. 사실 이거는 명확한 게 진짜 많이 화장을 해보셔야 돼요. 다양한 걸 해보면서 맨날 같은 톤만 하지 말고 자기한테 뭐가 잘 어울리는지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팁이 있다면 자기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나 아니면 연예인분들, 아이돌분들 메이크업 보고 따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걸 따라하기 위해서 새로운 방법들을 자기 얼굴에 적용해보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서 아, 이건 나한테 안 어울리는구나. 어떤 방법은 했더니 너무 자기 화장이 너무 예뻐 보인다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자기한테 어울리는 걸 찾을 수 있어요. 저는 완전 강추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커버 메이크업 해보는 거. 추구미. 진짜 추구미는 아직까지 저는 확실하지 않아요. 추구미가 언제는 이랬다가 언제는 이랬다가 이런 <laughs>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옷 추구미는 약간 뭔가 시크하면서 그런 거를 위주로 많이 찾아보긴 하는데 어쩌다 인플루언서가 됐는지 사실 전 제가 인플루언서라고 생각을 딱히 하진 않거든요. 근데 팔로워가 남들에 비해서 많아지게 된 계기라고 하면은 이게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거는 약간 <laughs> 뭔가 웃길 수도 있는데 제가 중학생 때부터 약간 목표? 괜히 이상한 목표가 있었거든요. 뭔가 저는 인스타 팔로워를 그때부터 1,500명을 만드는 게 제 목표였어요. 그냥 괜히 그냥 1,500명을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인스타만으로는 솔직히 알고리즘에 뜨기 약간 한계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학생 때니까 틱톡을 해보자 해가지고 그냥 틱톡에 올렸는데 어떻게 틱톡에 올린 첫 영상이 좋아요 이렇게 많이 받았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틱톡 계정이 먼저 이렇게 좀 커졌었고 틱톡에서 인스타로 넘어오시는 분들 수도 꽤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인스타가 1,000명, 2,000명이 됐던 것 같아요. 팔로워 2,000명 정도 모였을 때 사진을 올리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릴스를 거의 안 하지만 그때도 릴스를 좀 열심히 올렸었고 하나가 12만 개인가 그랬었을 거예요. 그리고 몇만 개 되는 게 몇 개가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아마 싹 다 보실 수 없을 건데 릴스가 또 팔로워 유입이 굉장히 잘 돼요. 유튜브 시작 계기랑 한 번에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에 그냥 유튜브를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시작을 했어요. 그냥 립 정보나 블러셔 정보, 렌즈 정보 이런 걸 엄청 엄청 많이 물어보셨고 화장 방법도 궁금하다는 분들도 많았고 get ready 보고 싶다고 하신 분들도 많아서 그냥 찍어보자 그리고 뭔가 남들 다 하니까 나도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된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새로 하고 싶은 주제, 이건 컨텐츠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건 완전 명확히 한 가지입니다. 패션이에요. 옷을 잘 입는 편은 아니지만 그냥 워낙에 룩북 요청도 많이 들어왔었고 항상 옷 정보를 많이 물어보셔서 저도 옛날부터 룩북 올리겠다 올리겠다 이렇게 말씀만 계속 드리고 아직까지 못 올리고 있는데 제가 진짜 올해 안에 꼭 들고 올게요. 앱 정리. 제가 다른 분들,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인플루언서들 그 몸을 보면은 꾸준히 누구한테나 <laughs> 들어온 질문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앱 정리? 약간 신박한 질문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앱 정리를 저는 앱 정리를 안 해요. 그래가지고 매번 안 보여드리는데 정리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모든 어플이 다 나와 있어요, 밖에. 제 배경화면은 뭘 하든 배경화면이 잘 보이지 않아요. 어플에 가려져서. 그리고 가보고 싶은 여행지. 요즘은 완전 완전 호주. 되게 자연 친화적인 그리고 푸릇푸릇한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호주는 너무너무 가보고 싶고 갈 거예요, 꼭. 근데 호주는 오래 가야 되니까 아직 선뜻 엄두는 못 내고 있는데 호주는 꼭 갈 겁니다. 브이로그도 꼭 찍어올게요. 그리고 파리. 파리는 정말 초등학생 때부터 너 가고 싶은 데가 어디야? 하면 무조건 파리, 파리. 그때 파리에 뭐가 꽂힌지 모르겠는데 그때부터 꾸준히 파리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파리인 것 같고, 이거 이어서 혼자 여행 갈 생각이 있나요? 현재로서는 0입니다. 0. 생각 0. 제가 혼자 여행하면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저는 혼자 노는 것도 사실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집안에서 혼자 노는 거 정말 좋아하지만 밖에 나가서 혼자 놀지 않아요. 정말 그냥 뭔가 목적이 있어서 밖에 나가는 건 혼자 많이 나가지만 그게 아니서 밥 먹고 카페 가고 이러면은 저는 혼자 진짜 안 놀아요. 너무 지루할 것 같은데 그 밥 먹고 카페를 가잖아요, 보통. 그럼 나 카페에서 혼자 그냥 핸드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아직은 혼자 여행 갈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옷 코디 영감은 어디서 받는지. 그냥 어떤 옷을 샀는데 집에 있는 거랑 매치를 해봤을 때 잘 어울리게 입고 나가는 경우가 다반수긴 하죠, 보통은. 핀터레스트에 예를 들면 닥터마틴이라고 치면은 닥터마틴 아웃핏 이렇게 영어로 쳐요. 저는 그냥 한국어로 치진 않고 영어로 치면 이제 해외 분들 사진이 엄청 레퍼런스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 보면서 특정한 코디를 봤는데 너무 예뻐. 근데 내가 이 중에 내가 갖고 있는 거랑 비슷한 느낌의 니트면 니트 이런 게 있으면 그렇게 매치를 해서 코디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진짜 코디를 모르겠다 하면은 그렇게 많이 처분합니다. 다음은 디테일한 이상형. 이상형은 제가 한 번도 대답을 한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취향이 굉장히 한결같아요. 소나무랄까? <laughs> 그런데 첫 번째는 저는 피부가 하얀 사람을 좋아합니다.
이건 뭐 딱히 이유는 없는데 그냥 피부가 하얀 사람을 좋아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손이 예쁜 사람을 또 좋아하고, 세 번째는 저는 무조건 쌍꺼풀이 있는 사람 있는 게 좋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저는 약간 다 조합해보면 예쁘장하게 생긴 사람을 좋아해요. 뭔가 고딩 학생 때도 학생 때 애들은 뭔가 키 엄청 크고 운동 잘하는 분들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저는 완전 맨날 그거랑 막 반대였어요. 저는 운동 뭐 상관없어요. 운동 뭐 잘하든 말든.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딱히 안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예인으로 따지면 약간 이분들? 제 주제에 감히 그냥 이상형일 뿐. <laughs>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17% 카메라 보호필름 하는지, 그리고 케이스 추천. 일단 보호필름 안 하고 있어요. 보호필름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이거 케이스티파이의 리플 케이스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추천은 딱히 제가 케이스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드릴 순 없을 것 같고, 그냥 이거? 저랑 커플 케이스? 왜냐면 이게 정말 튼튼해요. 그리고 그냥 하얘가지고 어떤 옷을 입든 잘 어울리고, 이게 또 맥세이프가 있어서 맥세이프 굉장히 짱짱하거든요. 맥세이프 정말 짱짱하고, 저 처음에 때가 탈까봐 걱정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실리콘이다 보니까 실리콘 때가 정말 잘 타거든요. 근데 뭔가 빨간 국물이나 되게 더러운 검은 게 묻어도 그냥 슥 하면 지워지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그걸 보고 좀 깜짝 놀랐거든요. 그냥 물티슈로 닦으면 지워지고 이런 걸 보고 정말 놀랐어요. 정말 오래오래 쓸 수 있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이게. 아이폰 공기계 뭐 쓰는지. 이거는 저는 7만 쓰고 있습니다, 공기계는. 그래서 지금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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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7으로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7을 쓰고요. 마지막으로는 성형 시술 한 거? 이건 사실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왜냐면 그 중간에 유튜브 하면서 중간에 쌍수를 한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도 막 다시고 그러더라고요. 쌍수 큐엔에이 해주세요 이러시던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병원을 알려드릴 수 없고, 아마 제가 알기로 금액도 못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금액도 못 알려드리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라인밖에 없는데 라인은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를 따로 찍을 만큼의 뭔가 그런 게 있나 싶기도 하고. 사실 그게 여러분 두 번째 쌍수예요. 제가 원래 그 초반에 갖고 있던 쌍꺼풀도 쌍수를 한 거였는데 다 죄다 풀리고 라인 엄청 낮아져가지고 다시 한 거였단 말이에요. 처음 쌍수를 하러 가면은 무조건 거의 3종 세트를 추천을 받거든요. 쌍수, 앞트임, 눈매 교정. 사실 이거 다 할 필요가 없는데 추천하시는 병원도 꽤 많아요. 그래서 처음엔 공장형 병원을 갔었어서 세 개를 다 추천받았는데 앞트임도 제가 그때 너무 쫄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제발 진짜 티 안 나게 눈곱만큼만 터달라 해가지고 후회를 하고 있어요. 할 거면 좀 많이 들걸. <laughs> 너무 티가 안 나게 터져가지고 터진 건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눈매 교정 그때 사실 눈매 교정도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냥 상담을 받으니까 제가 쌍꺼풀이 풀린 이유가 제가 눈에 여기 눈 살이 너무 없대요. 눈에 지방이 너무 없어서 뭐 어떻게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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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풀리는 거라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때 당시 영상이나 사진이 보면 진짜 아이홀이 푹 꺼져 있거든요. 여기도 눈매 교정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때 쌍수를 같은 라인으로 했었고 눈매 교정도 했었고 지방 이식도 했어요. 눈두덩이 지방 이식. 근데 사실 이것도 초반에서야 뭔가 그게 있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 이럴 거면 왜 했어? 하면서 아, 돈 날린 거 아니야? 싶을 때가 꽤 많답니다. 시술은 한 적은 없습니다. 얼굴에 뭐 딱히 다른 시술은 한 건 없고. 네, 그럼 이렇게 큐엔에이 질문을 다 답변을 해봤는데요. 궁금증이 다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